아, 요즘 너무 바쁘니까 어, 막 설거지하는 것도 귀찮고 바쁘게 빨리빨리 하고 나가면 또 그대로 놔두고 또 저녁 때 와서 또 설거지하고 하니까 너무 귀찮아가지고 아, 진짜 식기세척기 하나 있으면 좋겠다 생각하고 있는데 삼성 식기세척기. 아, 열풍 건조되고 젖병 살균도 되고 육 인용 이십일 점 오 킬로그램. 가격대도 괜찮고 어, 사이즈도 괜찮고 이렇게 어, 어, 딱 내가 쓰면은 딱 좋겠다. 이 인 딱 쓰면 좋겠네. 이 인이든 뭐 육 인용이라고 하는데 육 인용까지는 아닌 것 같고 한 사 인용? 음. 어, 이거 너무 좋다. 어, 음, 여보 이거 사줘. <laughs> 식기세척기 카운터탑 판매 가이드가 있어서 이게 설치가 되는지 설치 가능 점검을 먼저 해야 되네요. 어, 이거 나 누가 사줬으면 좋겠다. 나오삼 추천!